아, 파이팅 넘치. 우와, 뭐야. 헤드 뱅잉 뭐야. 와, 불탄다, 불탄다, 뭐야. <laughs> 뭐야, 그 긴, 저거. 와, 이걸 다 치는 사람도 있어. 뭐야. 와우.
아, 신이시여, 우린 당신의 뜻을 잘 알고 있어요. 우리에게 내려준 그 은총, 우린 행동으로 답해요. 그래, 너희 많은 나를 숭배해. 하지만 알고 있어, 가면 무도해. 날 이용해서 파국으로 끌고 가려 해. 그렇다면 나도 이용해줄게. 가면을 벗어 던져버리고 돈 좀 써줘 성적 사용해. 나를 신으로 조용한 너희들 날 위해 끝까지 이용해줄게. 더 이상 본심을 숨길 순 없어.
뭐야, 돈 내? 어, 뭐야. 잠깐만, 뭐야. 아이, 에? 왜 이래, 왜 이래. 왜, 뭐야, 다들 에? 아니, 가사 따라 돈 내? 이러면서 돈 내. <laughs> 뭐죠, 도대체? 야, 근데 있잖아. 어디 갔지? 몰라. 아니, 갑자기 왜 돈 주는 거예요? 설마 돈 내라고 해서 돈 주는 거예요? 1.5배속으로 왜 들으면 안 돼요? 아, 힘들구나. 채팅치기 힘들. <laughs> 뭐지, 듣지 마든 들어달라는 거 아니야?
뭐지? 듣지 마는 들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제발 들어달라고요? 잠시만요. 나 근데 유튜브 잘 쓸 줄 몰라. 잠깐만, 이거, 아, 재생속도. 이건가? 1.5배. 자, 한 번 더 가볼게요. 어? 안 들려, 갑자기. 어, 들린다. 야, 이거 가능해? 잠깐만. 이거, 오, 진짜 치네? 가사가 쳐지네? 광기, 뭐야? 와, 이 와중에 이거 다 치는 사람이 있어. 도대체 타자가 얼마나 빠르신. 아니야, 안 내도 돼. 아이고. 아니, 아니. 와, 근데 이거 딕션이 너무 좋아서 1.5배로 해도 가사가 다 들리는 게, 와, 잠깐만, 화면 왜 이래, 잠깐. 모범생님, 늦으셨어요. 라고 하면 안 되겠죠? 잠시만요. 여긴가? 그거 어딨지? 메이플 약간. 아, 못 찾겠다. 어떡해.
에흐. 제가 진짜 죄송해요, 여러분. 사실은 있잖아요. 제가 사실은, 어, 아직 못 지웠단 말이죠. 지금 지우도록, 이거 안 보이네, 지우는 게. 지금 지우도록 할게요. 으, 컴퓨터 베릴 뻔했다. 지웠어요. 확실하게. 장례식 제대로 보내줬습니다. 아휴, 아휴, 컴퓨터 이제 살렸다. <laughs> 사탄 숭배 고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. 이거 근데 너무 신났다. 그리고 그 긴 거, 그 채팅이 너무 웃겼어. <laughs> 와, 8라운드.